자, 40번입니다. 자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2차 부등식 요놈이 성립한다 라고 나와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런 경우 우리가 뭐부터 볼 거다? 여기부터 볼 거다. 이게 뭐라고 했죠? X축이라 그랬죠. X축 그릴게요. X축 그렸고, 지금 보니까 0보다 작을 때, 0보다 작을 때죠. 그러니까 해는 어디서 생긴다? 요 밑에. 여기서 생기고 있는 겁니다. 됐죠? 그러면 일단 구조적으로 봤을 때 내가 지금 뭐야? 모든 실수를 가져야 되는 거니까요. 여기 나와 있는 이 2차 함수, 이 포물선은 일단 기본적으로 위로 볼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A라는 조건은 어떻게 될 거다? 음수가 될 수밖에 없을 거다. 선생님 왜 양수면 안 되나요? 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양수면 아마 이런 거 생각해 볼게요. 그럼 어때요? 해가 여기선 생기지만 여기는 해가 없는 경우가 생기죠. 맞죠? 그래서 이런 경우 다 얘도 마찬가지로 해가 없는 경우가 생기겠죠. 그래서 양수인 건 안 됩니다. 양수인 건 안 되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어디까지 허락받았나 볼게요. 지금 안 만나 상황이지, 안 만나. 안 만나는 지금 뭐다? 모든 실수 맞아요. 그래서 판별식이 음수라는 거, 자, 얘는 안 만납니다. 좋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한 점 만나는 순간 딱 볼게요. 자, 이건 보세요. 0하고 같은 거, 그러니까 0층 X축하고 만나는 거 허락해요, 안 해요? 허락을 안 합니다. 따라서 얘는 안 돼요. 해가 없는 순간이 생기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두 번째, 자, 판별식이 어떻게 0보다 작다, 안 만나야 한다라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선생님 당부하는 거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. 이 판별식은 절대 이 부등호를 누구랑 여기 나와 있는 거랑 연관시키면 안 됩니다. 절대 안 됩니다. 그냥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계속 읽어주세요. 판별식이 0보다 크다는 뭐야? 두 점 만나로 그냥 읽으세요. 두 점 만나. 양수면 두 점 만나. 그러니까 부등호는 얘랑 헷갈리니까 부등호는 이 2차 함수식하고 관련이 전혀 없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판별식이 0이면 한 점 만나. 접한다. 그 다음에 음수면 안 만나. 이렇게 이걸 부등호로 외우기보다는 관계로서 말로 이렇게 설명하는 게 중요해요. 알겠죠? 요러고 꼭 조심하셔야 돼요. 여러분 나중에 판별식 부호를 여기 있는 부호 막 뺏겨오고 이러시는데 절대 그러면 안 돼요. 이 부호하고 판별식 부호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계속 당부하고 있어요. 자, 이제 판별식 써볼게요. 이 친구는 그냥 판별식 써야겠네요. 그래서 예, 마이너스 3 제곱했더니 9a 제곱, 아이고야. 자, 9a 제곱이 되겠고요.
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쓰고 AC, AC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. 그래서 A, C가 마이너스 2네요. 자, 정리만 좀 더 해볼게요. 9a제곱 플러스 8a가 되고, 우리는 지금 안 만나, 안 만나 얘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자, 우리가 어떻게 해볼까요? 자, 묶어 보겠습니다. 9a로 이렇게 묶어 봤더니 그러면은 a에 그 다음에 플러스 9분의 8 이렇게 0보다 작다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. 숫자를 뽑아 보니까 0하고 지금 마이너스 9분의 8 두 개가 보이죠? 답을 좀 여기다 쓸게요. 자, 마이너스 9분의 8하고 0이 이렇게 했는데 얘는 아 했더니 사이값이네. 그래서 이렇게 사이값 a를 우리가 구해낼 수 있을 거고요. 얘랑 이 친구 또 마지막 뭐 해야 돼요? 연립해야겠죠. 자, 연립해 보았더니 따라서 결론은 마이너스 9분의 8, 그 다음에 a는 0, 크고 그 다음에 0보단 작다. 이렇게 까지 우리가 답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. 자, 41번까지 해볼게요. 자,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킨 정수 x가 될 수 있는 모든 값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하네요. 그럼 일단은 첫 번째 하나씩 해볼게요. 자, 요 녀석 인수분해가 되는가 볼게요. 3일은 그대로 해야 될 것 같고 16, 8을 만들어야 되네요. 8. 2, 4, 2, 8, 4, 4? 되겠다. 자, 4, 4가 되겠네요. 자, 여기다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이렇게 곱했더니 마이너스 12, 이렇게 곱했더니 4, 더했더니 얼마? 마이너스 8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 끝났고요. 숫자 두 개 뽑아볼게. 마이너스 3분의 4하고 4, 그리고 사이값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얘 볼게요. 마이너스 있다고 해서 있는 그대로 풀 필요 없죠. 마이너스, 마이너스, 마이너스 곱해서 2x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7x 플러스 6 부등호 반대까지 잘 해주고요. 2는 빼박이고 그 다음에 2, 3 이렇게 해서 마마 붙여주면 인수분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숫자를 뽑아내는 건 자, 2분의 3하고 2 뽑아내는데 얘는 가위값이니까 x는 작은 것보다 작고 x는 뭐보다 큰 것보다 크나 같다가 되는 거겠죠. 자, 이걸 보고 여러분 고민 많이 하고 있을 필요 없습니다. 얘는 그냥 그리면 끝나는 거예요. 자, 여기 마이너스 3분의 4 보다는 크고요. 쭉 가서 어디? 4까지입니다. 다음으로 얘는요, 2보다는 크거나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2분의 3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냉정하게 하나씩 하나씩 세볼게요. 자, 여기 우리는 지금 요게 답 범위에요. 요만큼만 우리가 겹치는 범위니까 요만큼만 우리 답의 범위입니다. 천천히 한번 세볼게요. 자, 요거는 마이너스 1점 머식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2가 있을 거고, 여기 마이너스 1 있고 0 있고, 그 다음에 1 있고, 얘가 1.5니까요. 요 세 개가 요 안에 들어가 있고요. 2 여기 가지고 있죠. 그 다음에 여기는 3 가지고 있네요. 3. 요까지 있겠네요. 4 이제 더 없으니까. 자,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요 다섯 마리인데 합을 물어봤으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0 플러스 1 플러스 2 플러스 3 했더니 뭐가 된다? 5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잘할 수 있을 거예요. 따란.